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래입니다. 여러분은 예쁘지만 가난한 삶과 부자지만 못생긴 삶 중 어떤 삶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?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댓글에 꼭 어떤 선택을 할지 남겨주세요. 우리 딸 어쩜 이렇게까지 사랑스러울까? 그러니까요. 세상에 이 백옥 같은 피부를 좀 봐. 아유 귀여워. 어서 아가를 위한 밥을 준비합시다 여보. <laughs> 그 전에 아침이니까 일어나야지 얘야. 응, 엄마. 아유, 우리 딸 너무너무 사랑스럽다. 자, 얼른 주방으로 가자. 맛있는 밥을 먹을 시간이야. 아 여보, 나도 같이 가야지. 아, 벌써 아침이 되었다니. 오늘은 무얼 먹어야 할까? 어, 여기에 있는 뼈에 있는 살은 이미 다 발라먹었고, 음, 쓰레기를 좀 뒤져볼까? 아, 어, 이거 뭐지? 오, 이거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나는걸? 하지만 먹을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. 아, 음, 음, 음. 오, 이게 무슨 맛이야? 오, 우, 우, 그, 도, 토할 곳이, 우, 우. 자, 우리 딸만을 위한 진수청산이요. 우와, 대박! <laughs> 엄마랑 아빠는 네가 먹는 것만 지켜봐도 배불러. <laughs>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. 아, 음, 음, 어, 음, 아, 아, 음, 아, 맛있다. 케이크랑 음, 음료도, 아, 이거지. 치킨도 먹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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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저것도 다 내 거 할래. 그래, 전부 다 먹고 건강한 어린이로 자라렴. 그리고 다 먹으면은 놀이터에 가서 신나게 놀자. 아유, 무슨 품격 떨어지게 놀이터예요. 집에 풀장 있으니까 거기서 놀아. 어, 그럼 엄마 나 지금 가서 놀래. <laughs> 어머, 같이 가야지. 어머, 예! 왜 남의 가게 앞에다가 돌을 싸질러 놓고서 왜 이렇게 당당... 어머. 죄송해요. 제가 부모님도 없고 너무 가난해서 그랬어요. 어머, 아니야, 괜찮단다. 그것보다 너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니? 어, 네? <laughs> 너무 귀엽다. 자, 여기 컵케이크랑 요거 요거는 공짜야. 어, 앞으로 이상한 것만 먹지 말고 배고프면 이쪽 와서 말해. 아유, 귀여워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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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맛있어. 음, 이제 뭐 하고 놀지? 어, 요 쓰레기, 어, 짜! <laughs> 짜! <laughs> 딸, 여기서 재밌게 즐겨. 아, 신난다! 와! 오, 이. 어유, 귀여워. 어유, 예뻐. <laughs> 엄마도 같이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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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! <laughs> 예! 엄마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래? 그럼 이제 씻으러 가자. <laughs> 자, 딸, 여기 들어가 있어. 넹. 자, 그리고 이거 켜주고 우리 아가 요거 해준 다음에 이거는 빼자. 그 다음에 우리 딸 레인보우가 좋지? 자, 엄마가 이거 넣어줄게. <laughs> 와! 기분 좋아. 그래? 그렇다면 다행이네. <laughs> 자, 깨끗하게 씻으셨으니까요. 나와주시고 에센스랑 이런 것들 다 발라준 다음에, 자, 그럼 우리 딸은 내려가서 쉴까요? 쓰레기 줍고 재밌긴 하지만 솔직히 혼자서 하니까 너무 심심해. 나 뭔가 같이 할 사람은 없는 걸까? 어! 여기 사과! 아, 음, 음, 음. 아, 여기서 사과를 발견하다니 난 운이 참 좋아. <laughs> 아, 그것보다 여기는 뭐 즐길거리나 그런 것들이 마땅히 보이지가 않네? 우와, 웬 문이라? 어머. 세상에 심지어 자동문? 우와, 여기 짱짱 멋진데? <laughs> 어, 우와! 내 침대보다 높고 훨씬 푹신해 보여. 아, 애초에 난 침대가 없지만 아무튼. <laughs> 선생님. 어, 네, 회장님. 아유, 저희 딸 미술 시키려고요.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아유, 그럼요. 네네네. 특별 지도하겠습니다. 자, 일로 오렴. 네, 엄마 바이바이. 음. 자, 우리가 할 거는 미술이라는 거란다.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색을 선택해서 이렇게 치덕치덕 발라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돼. 어, 네, 알겠어요. 음, 요런 식으로 해서 후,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음, 요런 식으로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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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<laughs> 다 했어요. 세상에나, 어머, 내 제자리의 그림이라고는 믿을 수가 없는 퀄리티구나. 뭘 표현한 거니? 바다요. 정말 대단해. 넌 미술 천재나야. <laughs> 그럼 원하는 대로 계속 그림 그리고 있어. 선생님은 다른 친구들 봐줄게. 네. <laughs> 어? 뭐야? 개 못생겼잖아. 야! 응? 응? 여기는 예술 전문 학교야. 이렇게 예술적이지 않은 얼굴을 들고 다니면 안 된다고. 뭐라고? 우, 보기만 해도 토가. 아, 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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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온 거지? 음, 어? 창밖을 봐도 전혀 모르겠어. 어떡해? 음. <laughs> 야, 일로 오지 마. 야, 야. <laughs> 음, 저기에요. 어, 네? 나 혹시... 아니요. 그래? 그렇다면 뭐 다른 사람들은? 어, 대부분 다 몰라요. 정말? 자, 그렇다면 어, 어? 어서 가자. 자, 새로운 개그를 치러. 어, 어! 자, 바로 여기란다. 우와, 집 완전 좋네요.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 글쎄, 너 부모님은 계시니? 아니요. 그렇다면 더 좋구나. 넌 나와 함께 모델 일을 해보지 않으련? 모델 일이요? 근데 그거 연기해야 하잖아요. 음, 옷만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. 보통 깡마른 사람들이 안 한다? 글쎄요. 어, 쿨. 자, 어때? 얘들 재능충이 너밖에 없는 거지? 어, 하지마. 아직 남아있는데. 뭐 상관없어. 자, 어서 내 새 의상에 모델이 되어주렴. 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 작품은 체리 한 개라는 작품입니다. 야, 이게 그 유명한 작품이구나. 진짜 잘 그렸다. 그니까 와, 이런 게 현대미술이지. <laughs> 그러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야, 이 정도 봤으면 됐다. 들어가자. 그래? 와, 근데 진짜 못생겼다. 그니까 아, 저런 얼굴로 예술을 할 수 있구나. 우리 딸! 엄마! 너무 수고했어. 우리 딸 그림이 최고네. 그치? <laughs> 별거 아니야, 엄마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<laughs> 자, 딸, 여기가 바로 지하철이라는 곳이란다. 어, 서민들은 이런 곳에 쓰는구나. 응, 그래. 와, 진짜 못생겼다. 그러니까. 우, 저런 말들 다 무시해. 얼른 오렴. 우리 딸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 으, 엄마! 응? 나 성형시켜줘. 뭐라고? 생각을 해봐. 난 그림 실력도 갖췄고 집안도 갖췄고 다 가졌는데 외모만 가지지 못했어. 이 얼굴 싹 뜯어 고치고 성공할 거라고. 뭐? 하, 패딩은 역시 아스페이스. 자, 통과 통과 축하해. 다들 수고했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<laughs> 저는 괜찮아요. 그래? 그러면은 <laughs> 우리끼리 먹으러 가요. 그러자꾸나. 아휴, 오늘도 예쁜 것. 뭘요? 전부 할머니 덕분이에요. 어허. <laughs> 그때 내가 널 좋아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지. 이 연기 천재 배우님, 아니 모델님을. <laughs> 씨아프 연기까지. 저 이제 모든 장르를 다 소화할 수 있다고요. 그래, 대단하구나 이 만능의 엔터테인먼트. 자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오늘. 네. 도대체 왜 우리가 못생기게 낳아준 죄야. 그래도 성형하고 나면은 아마 다 괜찮아질 거야, 딸. 얼른 일어나렴. 몇 개월 뒤. 딸, 일어나 보렴. 음, 음. 아, 뭐예요? 세상에 피부만 예뻐졌을 뿐인데 어떻게 이렇게. <laughs> 어, 어떠니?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정말 다행이다. 다행이야. 하지만 얼마 뒤. 뭐지? 사람들이 전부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아. 성형을 조금만 했는데도 이 정도 자신감에 이 정도 예쁨이면 나 조금만 더 해도 되지 않을까? 그 뒤로 성형 중독에 빠져 무작정 성형을 마구잡이로 한. 성형 더 시켜달라고 더! 이번엔 머리랑 그리고 팔다리랑. 이제 그만해. 충분히 예쁘잖니. 그래요. 벌써 오십 번 이상 하셨잖아요. 더 이상 하는 거는 생명의 지장이. 아, 됐고! 빨리 진행시켜주세요. 어서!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진작에 그럴 것이지. 얼른 가요. 아, 네. 그때 시켜주는 게 아니었는데. 못생기든 예쁘든 우리 눈에 그저 사랑스럽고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 없었는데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였는데.
자, 여기에는 보톡스, 그리고 이쪽에는 어, 어, 세, 세상에나! 이, 이런, 그, 큰일 났다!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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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, 보호자분! 성형수술 중 안타까운 사고로 인하여. 아유, 우리 딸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? 이 망할 외모지상주의가 내 딸을. 아. 그렇게 부자 딸은 평생을 식물인간인 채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. 아, 씨, 개덥네. 아, 오셨습니까? 아, 네. 아, 이거 더우니까 빨리 제 옷 좀 가져와 주시겠어요? 아, 네, 죄송, 죄송합니다. 자, 에, 에, 여기, 여기요. 아, 이제 좀 살만한, 아, 왜 이딴 옷밖에 없어요? 아, 매니저로서 자세가 너무 부족한 거 아니야? 아, 죄송합니다. 아, 됐고 머리 세팅 얼른 빨리 해줘요. 아, 저는 전문인이 아닌. 아, 어서! 아, 예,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거 이렇게 하고, 여기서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휴, 진짜 못 봐주겠네. 누가 이거 고데기를 먼저 해요. 아, 나 정말. 당신은 해고야. 어, 어? 이번에도 저럴 줄 알았다. 매번 일 등이면서 인성은 쓰레기인 녀석. 내가 일 등 한다면 전혀 그렇지 않을 텐데. 인터넷에 올려버려야겠어. 아, 정말 피곤하다니까. 어, 아니 뭐야. 여보세요? 대표님? 왜요? 아, 저 촬영 끝났는데. 네? 커뮤니티 올라온 걸, 아, 네. 뭐길래 나까지 폭로글? 이게 뭐야! 결국 분노한 어떤 사람에 의해 인성이 틀어나게 되며 인성 터진 모델로 꼬리표가 붙어 평생을 괴롭게 살아갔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두 삶 중 어떤 삶을 택하실 건가요? 댓글에 꼭 어떤 선택을 할지 남겨주세요.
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